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가수 박혜성의 근황 소식으로는 예능 프로그램 불타는 청춘 현진영 새 친구로 나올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과거 90년대 원조 아이돌 스타이며 팝핀 댄스 대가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강경현, 양수경 등 불청 여성 멤버들이 말하기를 박혜성이 인생에서 제일 처음으로 좋아했던 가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수 박혜성의 나이, 결혼 등 다양한 정보와 과거 젊은 시절 사진이 궁금해져서 살펴봤습니다. 그럼 밑에서 훈훈한 과거 사진부터 최근 인스타그램 사진을 보실까요? 먼저 가수 박혜성의 프로필부터 보겠습니다. 본명 박혜성, 국적 한국, 1968년 5월 2일 일생으로 만으로 나이 52살이네요. 고향 지역은 서울특별시이며 학력사항은 배재중학교, 한양고등학교, 동국대학교 연극영화학과이라고 합니다. 가족사항은 이 있습니다. 그리고 키 170cm, 몸무게 50kg이며 수상 내역은 1987년 KBS 가요대상 올해의 가수상, 2002년 한국방송광고대상이 있다고 하네요. 소속사 카미스튜디오, 소속 그룹 김명철, 박혜성으로 데뷔 시기는 1986년 1집 앨범 박혜성입니다. 그 밖에 혈액형, 종교, 소속사 정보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박혜성 직업 가수, 작곡가, 작사가, 광고 모델, 뮤지컬 배우, 영화 광고 음악 감독, 프로듀서이라고 합니다. 1984년 광고 모델 활동을 하면서 연예계 데뷔를 했습니다. 1986년 가수로 데뷔를 하였고 그 당시 가수 김승진, 김명철과 라이벌 관계였다고 하네요. 이후 1993년에는 김명철과 함께 듀엣 그룹 김명철 박혜성을 결성하였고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히트곡은 도시의 삐에로, 사랑하는 너에게, 그대가 준 슬픈 내 사랑, 경아 등이라고 합니다. 박혜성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을 보니 풋풋하고 잘생긴 이목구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얼굴은 똑같아서 성형수술은 안 한 것 같으며 대단한 동안 비주얼이 돋보입니다. 실제 팬들은 박혜성이 배우 김수현 닮은 꼴이라고 했습니다. 과거 인기가 어마어마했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 가수 김승진 팬들과 박혜성의 팬들의 신경전이 대단했고 그래서 두 사람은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무대를 할 때 팬들이 반반으로 나눠 싸웠는데 그때 이도 부러지고 싸움이 크게 났다고 하네요. 현재 라이벌 김승진과 연락하지 않고 있는데 두 사람은 성격, 취향이 정말 달랐다고 합니다.
박혜성은 1989년 KBS 음악 담당으로 점향을 하면서 방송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2002년부터는 가수 활동보다는 드라마, 광고, 영화 등 음악 감독 활동을 활발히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 유무에 대해서는 결혼한 한 미혼으로 현재 여자친구 유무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과거 한 방송에서 결혼에 대해 말하기를 결혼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요. 지금까지 열애설 기사가 난 적도 없네요. 원래 결혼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자신의 가정을 꾸리고 자녀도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녀는 딸, 아들 상관없이 1명만 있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박혜성은 유명한 가수이지만 작곡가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다른 가수에게 처음 준 곡은 가수 이재영 노래 나를 잊지 마이라고 하네요. 최근 가수 이재영의 노래 나를 잊지 마가 피아노 버전으로 나왔으며 피아니스트 안소연이 참여하여 더욱 멋지게 탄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라마 야인시대, 영화 피아노 치는 대통령, 미녀는 괴로워 등 OST와 수많은 광고 음악 감독 활동을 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콘서트, 화보, 신곡 활동, 음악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댄스 가수 박혜성의 나이, 결혼, 집안 아내 등 다양한 정보와 과거 데뷔 초 사진을 살펴봤습니다. 즐거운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